네, 안녕하세요. 난쟁이리얼TV입니다. 캐스퍼 차량이 입고가 됐는데 고장 때문에 입고된 건 아니고 스마트키를 분실을 했어요. 그래서 스마트키를 하나 좀 추가를 해서 장착을 할 건데 특별한 건 아니겠지만 스마트키 입력하는 과정, 그리고 스마트키의 기능, 배터리가 없었을 때 어떤 원리로 시동이 걸리는지 몇 가지의 어떤 증상을 가지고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지금 이 차 스마트키가 원래 가지고 있던 요 스마트키는 요거였고, 지금 하나를 분실을 해서 지금 여유분으로 지금 가지고 오신 상태이고, 지금 이렇게 키를 지금 주문을 해서 이제 도착을 한 상태인데, 여기 보면은 그 키가 지금 새로 왔는데 특이점은 키가 이렇게 원키에 보면 이렇게 홈이 이렇게 파져 있죠. 요런 식으로. 이렇게 파져 있는데 지금 온 기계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완전 민자예요. 그래서 요건 별도로 카피해서 쓰셔야 됩니다. 이게 키 잘 파는 곳에 가서 이게 한번 실패하면 이 금액이 비싼 건 아니지만 또 다시 재차 방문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불편하겠죠. 해서 이렇게 키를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이제 입력을 시켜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스마트 키에 배터리가 없을 때 이 리모컨에 배터리가 없이 시동이 걸리는지 그걸 좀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제가 요걸 안에를 분리를 해보면 요 안에 이렇게 배터리 건전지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는데, 요게 배터리가 다 방전이 되게 되면은 그 자체 리모컨 송수신 기능이 되질 않아서 얘가 시동이 걸 수가 없죠. 그런데 요게 시동이 걸리는 원리는 여기 보면 요 버튼 있죠. 요 버튼에 요 누르는 순간 여기서 어떤 전기 기전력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거예요. 휴대폰 충전기 보면 무선으로 다 충전이 되는 원리와 똑같은 원리인데, 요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여기서 기전력이 나오면서 요 앞에 보면 요 네모난 새카만 부분 보이죠? 요 앞에 일시적으로 급속 충전이 가능한 거예요. 그 급속 충전이 일반 휴대폰 배터리처럼 이렇게 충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순간적인 그 작은 전류만 여기에 저장만 돼도 얘 정보를 충분히 요 키 버튼 쪽으로 정보를 서로 주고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가 없이도 누르는 그 순간에 여기 있는 그 고유 정보가 요 스마트키 버튼을 통해서 안테나 수신을 통해서 자동차가 인지를 하게 되면 본인 키라고 인지를 하면서 동시에 이제 시동을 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기능만 가지고도 시동이 걸릴 수가 있어요. 해서 제가 이거 테스트 한번 해드려 볼게요. 지금 요게 배터리가 지금 없죠. 요런 식으로 시동이 버튼이 눌려지는지 한번 봐드려 볼게요. 요거를 이렇게 한번 누를 적마다 자, 이렇게 누를 적마다 계속 바뀌죠. 이게 지금 버튼 아무것도 지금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게 아닌데 이렇게 동작이 잘 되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거세요.
그래서 리모컨에 배터리가 없었을 때 여기 있는 앞에 있는 그 송수신 기능이 여기서 이루어지니까 배터리 없이 이게 작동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신품의 요 스마트 키를 이제 입력을 이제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준비물은 요 스마트 키가 쓸 수 있는 스마트 키를 전부 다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게 진단 장비를 통해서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스마트 키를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마트 키를 입력을 하기 위해서는 스마트 키 핀 코드라는 게 필요로 해요. 그 스마트 키 핀 코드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정회원으로 현대자동차 사이트에 등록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신코드와 구코드가 따로 구분이 돼서 이렇게 저희가 즉시 확인이 가능하고, 만약에 정회원이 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는 신분증, 그러니까 면허증이죠. 면허증과 차량 등록증을 가지고 그 내방을 하셔서 그게 이제 증명자료를 통해서 내 차인 게 맞다라고 확인이 되면 본사에서 저희가 핀코드를 별도로 부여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핀코드가 나올 경우 이제 저렇게 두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보통 신코드, 구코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대부분은 신코드가 맞아요. 그래서 그 신코드의 6자리를 가지고 그 번호를 여기다 입력을 해서 그 스마트키를 입력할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진단기에 입력 절차가 있는데요. 부가 기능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고, 스마트키, 요 SMK라는 스마트키를 들어가면 요 스마트키 등록이라는 게 있어요. 요 스마트키 등록을 눌러 들어가게 되면, 자, 이런 화면이 나오면 확인을 눌러서, 자, 조건이 키가 꺼져 있는 상태, 키가 들어가지는 않겠죠. 그래서 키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라는 거고, 그럼 요렇게 그 핀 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와요. 그럼 여기에 신형, 그 아까 신코드 그거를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신코드. 자, 아까 신코드가 549018 완료. 자, 요렇게 완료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계속 진행하겠습니까 나오죠. 그럼 여기서 진행 눌러주고, 자, 여기서 첫 번째 키를 5초 이내에 확인을 누른 다음에 가서 버튼을 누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확인을 누르고, 자, 버튼에 대고, 자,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키가 등록이 완료됐다고 두 번째 키를 또 입력을 할 것입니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다시 확인 누르고, 자, 이렇게 확인 누른 상태에서 다시 버튼을 이렇게 대주면, 자, 두 번째 키가 완료됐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요. 자, 버튼을 댈 때 버튼을 눌러주는 거지 갖다 대는 게 아니에요. 자, 그 상태에서 확인. 총 3개까지 입력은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스마트 키 완료 2개가 됐어요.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요거 새로 등록한 거기 때문에 요걸 눌러보면, 자, 작동이 잘 되고, 자, 요거는 기존의 거, 잘 열리고 잘 닫히죠. 그래서 입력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해서 스마트키 배터리가 없었을 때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리고 스마트키 입력은 어떻게 하는지까지의 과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난쟁이리얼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